방송감이 있다는 거지.
그렇죠. 샌드백이나 이런 맞는 역할을 해주는 분들이 꼭 있어야지 방송이 살기 때문에.
그렇죠, 그렇죠.
잠시만요.
왜요?
왜요?
왜죠?
허, 확정기사. <gasps>
잠시만요.
진짜 진짜예요?
예, 저희가 이제 라이브니까 팩트 체크를 한번 좀 해보죠.
그러니까 팩트 체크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예. 스포츠조선 단독이 떴네요. 예.
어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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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 내가 보고 싶어. 단독.
아, 확실한 것 같네요.
네, 단독 크랙 안데르손 품은 FC서울 초대형 센터백 정태욱 전격 임대.
아, 존나 크긴 하죠.
아, 존나 크죠, 크죠,
아, 진짜.
<laughs> 아, 개 크죠.
크죠.
자, 네, 진짜 있습니다.
진짜요?
예.
초대형 클로버. <laughs>
아, 초대형 윈윈이다 이게. 이것이야말로 윈윈이다.
아, 서울 입장에서도 win이 맞죠 이게?
아, 뭐 그것까진 고려를 안 하겠습니다 이제.
아, 뭐 수요가 있었으니까 영입을 한 걸 테니까요.
<laughs> 아, 그러니까 나는 이제 아까 일단 전북 팬으로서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.
뭐.
올해 지금 여름 이적 시장 때 했었던 모든 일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일이에요 지금.
일단 우리 팀을 나간 게.